도배사 일이 첫 직장이신가요? 아니면 그전엔 다른 일을 좀 하셨나요?
아, 네, 저는 사회복지학과를 졸업을 하고 전공을 살려서 노인복지관에서 2년 동안 근무를
아, 예.
아.
했었습니다. 네.
그 일을 하시다가 왜 그만두셨습니까?
이제 사실 뭐 직장 다니면 그만두게 되는 여러 가지 이유가 있기는 한데 <laughs> 네, 제가 다녔던 회사 같은 경우는 좀 분위기가 새로운 거 시도하거나 도전해보려고 하는 걸 별로 좋아하지
뭐 사실 뭐 딱 집어서 얘기하기는 뭐 그렇습니다만.
아, 그렇죠, 그렇죠.
않았어요. <laughs> 예, 하던 대로 해라.
원래 있는 시스템 안에서 이렇게. 네.
그게 제일 좋으니까 다 그렇게 하는 거다. 그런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는 어차피 하던 대로 할 거면 굳이 내가 아니어도 누구든지 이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 회의감이 들더라고요.
아.
또 새로운 걸 도전하면은 실패할 수도 있고 그거를 감당하는 건 어쨌든 조직이 다 같이 감당해야 되니까 좀 꺼려했던 게 아닐까 이제 와서 생각하면. 이직을 준비를 하면서 처음에는 유사 직종, 아까 전공이었으니까 그중에 좀 처우가 더 나은, 좀 보수가 좋은 그런 직장을 찾아보고 사실 이력서까지 쓰다가 문득 그런 생각이 든 거예요.
아, 그렇겠죠. 예.
제가 처우가 안 좋아서 그만둔 게 아닌데 처우만 보고 비슷한 직종으로 이직을 하면 결국에는 제가 부딪혔던 그 문제 결국 다시 마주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었어요. 누구든지 저를 대신할 수 있을 것 같은 부분이라고 말씀드렸는데 그러면 내가 어떤 숙련된 기술을 하나 가지고 있으면 내가 속한 조직 내에서, 팀 내에서 중요하고 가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런 기술직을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